제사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서울의 오십 년, 백 년 뒤의 모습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보다 훨씬 더 쾌적하고 편리한 그런 도시가 되어 있기를 바랍니다.
리모델링이 이 돼야 될 단지들에 대한 어떤 정책 방향, 그 다음에 법정 상한 용적률을 초과한 단지들에 대한 서울시만의 어떤 대책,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조금 오래된 아파트들의 경우에 리모델링과 재건축 중에 장단점을 따져서 바람직한 선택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유연하게 기준을 좀 변경할 필요도 있을 것 같아 보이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안전과 관련해서 확실하게 보장이 된 상태에서는 뭐 어떤 선택도 가능할 수 있도록 제도적인 뒷받침을 좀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면서 지켜봤습니다. 계속해서 연구 검토시켜서 이 법령 해석 때문에 혼란을 겪고 있는 현장도 빠른 시일 내에 그 혼란이 정리될 수 있도록 서울시가 방안을 마련토록 하겠습니다.
우선 뭐 약자의 범위가 지나치게 넓지 않냐, 어떻게 정책으로 시행되느냐, 어떤 성과를 낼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들을 비롯한 다양한 이제 그 논쟁들이 있었던 것도 사실인데요.
쉽게 얘기하면 어렵고 힘든 분들 잘 보듬자는 말씀이고요. 조금 더 거기에 보태자면 적어도 기회는 균등하게 공정하게 보장이 돼야 되는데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어떤 한계에 있는 분들께 적극적인 배려를 통해서 어, 그런 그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드리자 하는 취지로 이해해 주시면 좋겠고요.
올해 약자 동행 정책에서 이제 중요한 하나의 축인 약자 동행 지수를 발표하셨지 않습니까? 지수가 약간 너무 좀 규모, 양적인 측면에 좀 치우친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감성적으로, 정성적으로 접근을 한다 그러면 그런 비판에서 굉장히 자유로울 겁니다.
네, 그,
그런데 이제 이게 한 군데도 놓치는 데가 없이 잘 챙겨보겠다는 의지를 담아서 사실은 지수를 마련했고요.
네,
평가를 함에 있어서 정량적인 평가뿐만 아니라 정성적인 평가도 늘 병행될 수 있도록 평가 체계를 잘 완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울 관내 초중고 <clears throat> 학교 도서관에는 성교육 교재에 탈을 쓴 소위 음란 도서가 넘쳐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저런 표현, 저런 내용 우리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학생들이 읽어야 할 내용 맞습니까?
저도 좀 부적절할 것 같습니다. 예.
어린이 청소년들에게 미치는 유해성이 명백하다고 판단이 되는 만큼 교육청 차원에서 통일된 가이드라인을 마련해서 문제의 음란도서 즉시 회수 처리하시고 향후 이러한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구조적인 문제를 문제점 파악하셔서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하시기 바랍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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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책들이 교육용으로 바로 사용되는 데에서는 저 개인적으로는 조금 그 좀 너무 부적합하다 이런 생각들이 좀 듭니다. 이제 단지 이게 이제 잘못하면 이게 금서가 되고 저희가 일괄적으로 도서관 운영위원회가 결정권을 갖고 있는데 할 수가 없어서.
역세권 시프트 사업의 운영 기준을 기습적으로 변경하셨습니다. 혹시 유효 기간을 둘 방안이나 여러 가지 검토는 없습니까?
기존의 제도의 어떤 그 부족한 점을 보완하기 위한 기준 변경이기 때문에 또 변경한 지 지금 오 개월밖에 안 됐기 때문에 그걸 새롭게 뭐 방침을 바꾼다거나 원래로 돌아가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역세권 활성화 사업, 예, 여기에 대해서 자문단은 우리가 의견을 듣고 이 부분을 우리 시장님께서 적극 검토를 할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예. 예, 근데 뭐 어떻게든 하여튼 좀 그 새로운 기준을 설정을 해서 불편함을 덜어드려야 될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신 대로 깊이 있게 예, 검토하도록 조치하겠습니다.
예. 네네.